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십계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십계명은 하나님이 모세에게 계시한 열 가지 계명으로 하나님이 직접 사람에게 주신 계명입니다. 반면 세상 종교의 계명은 사람이 만든 계명이, 계명이죠. 또한 십계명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계명입니다. 반면 세상 종교의 계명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계명입니다. 십계명은 사람이 지켜야 할 기본적인 율법이며 모든 율법의 기초가 되는 계명입니다. 하나님이 최초 사람을 만들었을 때는 계명이 하나였습니다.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는 것이었죠. 그러나 첫사람 아담이 그 계명을 어겼습니다. 계명을 어겨 죄를 짓게 된 것이죠. 하나님은 죄 있는 사람과 함께 할 수 없어 사람에게서 떠나게 되었고, 사람은 육체의 욕심에 따라 살게 되어 죄로 죄를 짓게 되었습니다. 마침내 세상에 죄가 관영하게 되었고, 하나님이 홍수로 죄를 심판하였으며 당대의 의인인 노아와 그 가족만 살았습니다. 노아 이후 수백 년이 지난 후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습니다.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대로 아브라함의 자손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이끄시면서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 십계명을 이스라엘에게 주셨죠. 하나님은 이스라엘로 십계명을 잘 지키면서 메시아가 오실 때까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도록 했습니다. 십계명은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이웃에 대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규정합니다. 개인적으로 또는 공동체로서 지켜야 할 규범이자 도덕률이죠. 하나님은 원죄를 지닌 사람의 상태를 잘 아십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것과 계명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아시죠? 사람들의, 사람들의 생존하기 위한 수고와 애씀은 하나님을 믿기와 이웃 배려를 어렵게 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메시아 그리스도가 오기까지 십계명을 잘 준수해야 합니다. 십계명 처음 네 가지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우상을 섬기지 말라, 하나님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는 것으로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이고, 나머지 여섯 가지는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 간음, 도둑질, 거짓 증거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는 것으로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지금 메시아 그리스도가 오신 지 이천 년이 지나간 때입니다. 메시아 그리스도는 사람들로 세상 끝날을 바라보며 십계명을 지키며 살게 하셨습니다. 십계명은 예나 지금이나 사람의 가장 본성적, 개인적 계명입니다. 십계명을 잘 지키면 하나님의 축복이요, 어기면 하나님의 저주입니다. 구약 신명기 이십팔 장에 복과 저주를 받는 것이죠. 사람은 살면서 십계명을 잘 지키는 것이 예나 지금이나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메시아 그리스도 때문에 옛날처럼 십계명이 무겁지 않게 되었습니다. 십계명을 지키지 못한 죄를 회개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로 용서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는 항상 노아 같은 의인으로 천국 백성으로 살 수 있습니다. 십계명은 사람이 자기 능력으로는 십계명을 지킬 수 없는 것을 깨달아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함을 느끼게 합니다. 자신의 죄인됨을 깊이 알수록 절실히 느끼게 되죠. 결과적으로 십계명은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의지하게 하는 축복의 계명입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들은 여러분들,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계명을 잘 준수하는 복된 삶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